당신은 지금까지 성공에 대해 완전히 잘못 생각해 왔습니다. 모든 사람이 운이 좋았다, 타이밍이 좋았다, 자본이 있었다고 말하는 그 순간 진짜 억만장자들은 전혀 다른 게임을 하고 있었어요. 오늘 당신에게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이 아닙니다. 이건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어 역사를 바꾼 한 남자의 철학이에요. 그 남자의 이름은 존 D. 록펠러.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가 석유왕이 된 진짜 이유는 석유 때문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충격적이죠. 록펠러가 남긴 가장 강력한 존 D. 록펠러 명언 중 하나가 있어요. 나는 석유를 팔지 않았다. 나는 사람을 움직였다. 이 한 문장이 모든 걸 바꿔버렸어요. 당신이 지금까지 알고 있던 성공의 공식을 완전히 뒤집어 버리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항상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만 집중하잖아요. 어떤 사업을 할지, 어떤 기술을 배울지, 어떤 투자를 할지. 하지만 록펠러는 처음부터 다른 질문을 했어요. 어떻게 사람들이 움직이게 만들 것인가? 이게 바로 록펠러 철학의 핵심입니다. 그는 제품을 파는 사람이 아니라 시스템을 만드는 사람이었어요. 사람들의 마음을 읽고 그들의 욕망을 이해하고 그 욕망을 자신의 목표와 일치시키는 천재였죠. 록펠러가 열여섯 살에 첫 직장을 구했을 때 그는 이미 남달랐어요. 다른 아이들이 놀고 있을 때 그는 장부를 정리하고 있었고, 다른 사람들이 감정에 휩쓸릴 때 그는 차분히 계산하고 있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는 어린 나이에 깨달았어요. 내가 나 자신을 통제할 수 없다면 나는 평생 남들에게 통제당할 수밖에 없다. 이게 바로 부자 마인드셋의 시작점이에요. 외부 환경을 탓하는 대신 자신의 내면을 먼저 정복하는 거죠. 록펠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건 바로 감정 통제였어요. 그런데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되는 게 그가 감정이 없는 로봇이었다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정반대였어요. 그는 감정을 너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완벽하게 다룰 수 있었던 거예요. 상상해 보세요. 시장이 폭락하고 모든 사람들이 패닉에 빠진 순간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두려움에 떨면서 성급한 결정을 내리죠. 하지만 록펠러는 그 순간에도 차분했어요. 왜냐하면 그는 이미 모든 상황을 예상하고 있었거든요. 그의 성공 명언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나는 항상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고 준비했다. 그래서 실제로 위기가 와도 놀라지 않았다.
이건 단순한 비관주의가 아니에요. 이건 전략적 사고예요. 록펠러는 감정의 파도를 타는 서퍼가 아니라 감정의 파도를 예측하는 기상학자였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록펠러처럼 감정을 통제할 수 있을까요? 첫째, 감정을 부정하지 마세요. 록펠러도 화가 나고 불안해지고 실망했어요. 하지만 그는 그 감정을 느끼되 그 감정이 자신의 판단을 흐리게 두지 않았어요. 둘째, 감정과 행동 사이에 시간을 두세요. 록펠러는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항상 하룻밤을 자고 생각했어요. 감정이 끓고 있을 때는 절대 결정하지 마라. 셋째, 루틴을 만드세요. 록펠러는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일어나서 같은 방식으로 하루를 시작했어요. 이건 지루함 때문이 아니라 의지력을 절약하기 위해서였어요. 록펠러의 억만장자 조언 중에서 가장 충격적인 건 시간에 대한 철학이었어요. 나는 하루 십오 분도 낭비하지 않았다. 이것은 단순한 효율성이 아니다. 이것은 철학이다. 당신은 하루에 십오 분씩 낭비하는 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계산해 보세요. 하루 십오 분이면 일주일에 한 시간 사십오 분, 한 달에 칠 시간 삼십 분, 일 년에 구십 시간이에요. 이건 거의 이 주간의 시간이에요. 록펠러는 이 시간의 복리 효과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었어요. 그는 매일 모든 거래를 기록했고, 모든 회의 내용을 정리했고, 심지어 자신의 감정 상태까지 분석했어요. 이게 바로 자기계발의 진짜 모습이에요. 화려한 세미나에 참석하거나 비싼 책을 사는 게 아니라 매일 자신을 관찰하고 개선하는 거예요. 록펠러의 하루 루틴을 보면 정말 놀라워요. 아침 여섯 시, 기상 후 십오 분간 명상과 계획 수립, 아침 일곱 시. 동일한 메뉴로 조식, 의사결정 피로 최소화. 아침 여덟 시, 전날 기록 검토 및 오늘 우선순위 설정. 오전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가장 중요한 업무 처리. 오후 한 시, 간단한 점심, 과식 금지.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회의 및 협상. 오후 여섯 시, 하루 정리 및 내일 준비. 오후 일곱 시, 가족 시간. 오후 아홉 시, 독서 및 학습. 오후 열 시, 취침. 보세요. 이 스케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인지 아세요? 바로 예측 가능성이에요. 록펠러는 자신의 에너지를 사소한 결정들에 낭비하지 않았어요. 대신 그 모든 에너지를 정말 중요한 결정들에 집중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목표를 세워요. 일 년 안에 일억 벌기, 삼 년 안에 회사 설립하기, 오 년 안에 부자 되기. 하지만 록펠러는 목표보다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목표와 시스템의 차이가 뭘까요? 목표는 결과예요. 시스템은 과정이에요. 목표는 일회성이에요. 시스템은 반복적이에요. 목표는 운에 의존해요. 시스템은 습관에 의존해요. 록펠러의 성공 철학은 바로 여기에 있었어요. 그는 어떻게 하면 석유를 많이 팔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대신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나의 석유를 찾게 만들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어요. 이 차이가 얼마나 큰지 아세요? 첫 번째 질문의 답은 광고, 마케팅, 세일즈예요. 하지만 두 번째 질문의 답은 독점, 표준화, 시스템화예요. 록펠러는 단순히 석유 회사를 운영한 게 아니라 석유 산업 전체의 생태계를 만들었어요. 그는 석유 채굴부터 정제, 운송, 판매까지 모든 과정을 통합했어요. 이게 바로 수직 통합이라는 개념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더 놀라운 건 그가 이 모든 걸 혼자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는 시스템을 만들어서 다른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그의 비전을 실현하게 만들었어요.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록펠러는 사람들의 동기를 완벽하게 이해했어요. 그는 직원들에게 단순히 월급을 주는 게 아니라 회사의 성공이 곧 자신의 성공이라는 걸 느끼게 만들었어요. 록펠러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위기 대응 능력이었어요. 다른 사람들이 위기에서 도망칠 때 그는 위기 속에서 기회를 찾았어요. 천팔백칠십삼 년 경제공황이 있었어요. 많은 기업들이 파산했고 사람들은 절망에 빠졌어요. 하지만 록펠러는 이 시기를 자신의 제국을 확장하는 골든타임으로 활용했어요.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그는 다른 사람들과 완전히 다른 관점에서 위기를 바라봤어요. 다른 사람들의 생각, 망했다, 어떻게 버틸까? 록펠러의 생각, 기회다, 어떻게 확장할까? 이 차이가 바로 부의 마인드와 가난한 마인드의 차이예요. 록펠러는 경제 공황 때 경쟁 회사들을 헐값에 인수했어요. 남들이 팔려고 할 때 그는 샀고, 남들이 움츠러들 때 그는 확장했어요. 이게 바로 역발상 투자의 원조인 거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그가 무모하게 도박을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는 철저한 계산과 분석을 바탕으로 움직였어요. 록펠러의 위기 대응 삼 단계, 일 단계, 침착함 유지. 다른 사람들이 패닉에 빠질 때 그는 더욱 조용해졌어요. 감정적 결정을 피하고 데이터에 기반한 판단을 했어요. 이 단계, 기회 포착. 위기 상황에서 생기는 새로운 니즈를 파악했어요. 경쟁자들의 약점을 분석했어요.
삼 단계 전략적 행동. 장기적 관점에서 투자 결정을 내렸어요. 단기적 손실을 감수하더라도 미래 이익을 추구했어요. 록펠러가 다른 부자들과 달랐던 점은 돈에 대한 철학이었어요. 그는 돈을 목적으로 보지 않았어요. 돈을 도구로 봤어요. 돈은 그것을 통제할 수 있는 사람에게만 유용하다. 그렇지 않으면 돈이 당신을 통제하게 된다. 이게 바로 록펠러가 자녀들에게 가르친 가장 중요한 교훈이에요. 그는 자녀들이 부자로 태어났지만 부자처럼 행동하는 걸 허용하지 않았어요. 록펠러의 자녀 교육 원칙, 용돈은 일한 만큼만. 아무리 큰 부자의 아들이라도 공짜는 없었어요. 모든 돈은 노동의 대가였어요. 기록하는 습관, 모든 지출을 기록하게 했어요. 돈의 흐름을 파악하는 습관을 길러줬어요. 절약의 미덕, 불필요한 지출을 절대 허용하지 않았어요. 검소함이 곧 지혜라고 가르쳤어요. 기부의 의무. 돈을 벌면 반드시 남들과 나누라고 했어요. 사회적 책임을 강조했어요. 이런 교육 때문에 록펠러의 자녀들은 평생 아버지의 철학을 이어받을 수 있었어요. 그들은 돈에 휘둘리지 않고 돈을 다룰 줄 아는 사람들이 됐어요. 지금까지 록펠러의 개인적 성공 비법에 대해 이야기했지만 그의 진짜 힘은 다른 곳에 있었어요. 바로 사람을 움직이는 능력이었죠. 록펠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건 기술이나 자본이 아니라 인간 심리였어요. 그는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무엇을 원하고 어떤 동기로 움직이는지 완벽하게 이해했어요. 록펠러의 인간관계 삼 법칙, 첫 번째 법칙, 상대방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라. 록펠러는 거래를 할 때 항상 상대방이 무엇을 얻을 수 있는지부터 생각했어요. 그는 윈윈이라는 개념을 누구보다 일찍 깨달았던 거죠. 예를 들어 그가 철도 회사와 계약을 맺을 때도 단순히 운송비를 깎아달라고 하지 않았어요. 대신 우리가 대량 운송을 보장하니 당신들의 철도 이용률이 올라갈 것이다. 그 대신 운송비를 조금 조정해보자 라고 제안했어요. 이게 바로 록펠러식 협상법이에요. 상대방도 이익을 보게 만드는 거죠. 두 번째 법칙, 신뢰를 화폐처럼 축적하라. 록펠러에게 신뢰는 돈보다 중요한 자산이었어요. 그는 한 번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켰고 항상 정직하게 거래했어요.
그 결과 사람들은 록펠러와 거래하는 것 자체를 영광으로 생각했어요. 그의 이름만 들어도 아, 그 사람이라면 믿을 수 있어 라고 생각했죠. 이게 얼마나 강력한 무기인지 아세요? 신뢰가 쌓이면 거래 비용이 확 줄어들어요. 복잡한 계약서도 필요 없고 까다로운 조건도 필요 없어요. 한마디면 끝이에요. 세 번째 법칙, 장기적 관계에 투자하라. 록펠러는 단발성 거래를 싫어했어요. 그는 항상 이 사람과 십 년, 이십 년 후에도 함께 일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는 당장 손해를 보더라도 장기적으로 도움이 될 관계에는 과감하게 투자했어요. 이게 바로 진정한 인적 네트워크예요. 지금까지 록펠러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당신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이 사람은 정말 특별한 사람이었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록펠러도 처음부터 특별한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는 자신을 특별한 사람으로 만들어 나간 거예요. 록펠러의 여섯 가지 성공 시스템. 첫째, 자기 통제력. 감정을 통제하되 억압하지 않기. 루틴을 통한 의지력 절약. 장기적 관점 유지하기. 이. 둘째, 시간 관리. 매일 십오 분도 낭비하지 않기. 모든 것을 기록하고 분석하기. 예측 가능한 일정 만들기. 셋째, 시스템 사고. 목표보다 시스템에 집중하기. 사람들의 동기 이해하기. 구조를 만들어 자동화하기. 사, 넷째, 위기 대응. 위기를 기회로 전환하기. 역발상적 사고하기. 장기적 투자 관점 갖기. 오, 다섯째, 돈의 철학. 돈을 목적이 아닌 도구로 보기. 절약과 검소함 실천하기. 사회적 책임감 갖기. 여섯째, 인간관계 마스터리. 상대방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기. 신뢰를 화폐처럼 축적하기. 장기적 관계에 투자하기. 이 여섯 가지 원칙만 제대로 지켜도 당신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실행이에요. 록펠러 시스템을 현대에 적용하는 법. 록펠러의 철학을 현대 직장인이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볼게요. 직장에서 동료들의 성공을 도와주세요. 상대방 이익 우선. 약속한 데드라인은 반드시 지키세요. 신뢰 축적. 단기 성과보다 장기 관계에 집중하세요. 사업에서 고객의 문제를 먼저 해결하려고 노력하세요. 품질을 절대 타협하지 마세요. 시스템을 만들어 자동화하세요. 투자에서 감정적 투자를 피하세요. 장기적 관점을 유지하세요. 위기를 기회로 활용하세요.
록펠러는 이런 말을 했어요. 계획은 좋지만 실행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다. 완벽한 계획보다 불완전한 실행이 낫다. 당신이 오늘 이 영상을 보게 된 건 우연이 아닐 거예요. 아마도 당신도 지금 인생의 변화를 원하고 있을 거예요. 더 나은 미래를 꿈꾸고 있을 거예요. 록펠러가 우리에게 남긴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이거예요. 성공은 특별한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선물이 아니다. 성공은 일상적인 습관들의 복리 효과다. 당신이 오늘부터 할 수 있는 것들, 일 주차 기초 다지기, 감정 일기 쓰기, 매일 밤 오 분만 투자해서 오늘 느낀 감정들을 기록하세요. 그 감정들이 당신의 결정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분석하세요. 일주일 후 패턴을 찾아보세요. 시간 기록하기. 일주일만 당신의 시간 사용 패턴을 정확히 기록해 보세요. 어디서 시간을 낭비하고 있는지 파악하세요. 록펠러처럼 십오 분 단위로 기록해 보세요. 이 주차 루틴 구축하기, 아침 루틴 만들기. 매일 아침 똑같은 시간에 일어나세요. 하루를 시작하는 고정된 패턴을 만드세요. 록펠러처럼 아침 첫 십오 분은 계획 수립에 투자하세요. 저녁 정리 루틴. 매일 저녁 하루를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오늘의 성과와 개선점을 기록하세요. 내일의 우선순위 세 가지를 정하세요. 삼 주차 시스템 사고하기, 목표를 시스템으로 바꾸기, 일 년 안에 승진하기, 매주 상사에게 유용한 아이디어 한 개씩 제안하기, 돈 많이 벌기, 매월 새로운 수입원 일 개씩 만들기, 건강해지기, 매일 삼십 분씩 운동하기, 인간관계 시스템화, 매주 중요한 사람 세 명에게 안부 메시지 보내기, 월 일 회 멘토나 선배와 만나기, 분기별로 네트워킹 이벤트 참석하기. 한 달 후 록펠러 마인드셋 완성. 한 달 후에 당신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될 거예요. 록펠러처럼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시스템적으로 사고하는 사람이 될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록펠러가 말했듯이 성공은 목적지가 아니라 여행이다. 계속해서 자신을 개선하고 발전시켜 나가야 해요. 록펠러의 마지막 조언. 내가 젊은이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하나 있다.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투자는 바로 당신 자신에 대한 투자다. 기술에 투자하고 습관에 투자하고 인간관계에 투자하라. 그 투자는 절대 손실을 보지 않는다. 당신도 록펠러처럼 될 수 있어요. 특별한 재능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필요한 건 일관성과 끈기뿐이에요. 마지막으로 록펠러의 가장 유명한 명언으로 마무리할게요. 나는 다른 사람들이 잠들어 있을 때 일어나고 다른 사람들이 일어나 있을 때 준비한다. 그래서 나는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다.
당신의 기회는 지금 여기에 있어요. 바로 이 순간부터 시작하세요. 당신의 성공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리고 댓글에 당신이 오늘부터 시작할 한 가지 습관을 적어주세요. 제가 직접 응원 메시지를 남겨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록펠러의 라이벌이었던 앤드류 카네기의 성공 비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두 거인의 대결 놓치지 마세요. 록펠러의 철학이 당신의 인생을 바꾸는 시작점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